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makeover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클렌징을 하고 그 다음 moisture 크림까지 바를 건데요. 제가 오늘 활용할 제품은 바로 이 마피엘의 클렌징 밤, moisture 크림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저의 기초 루틴을 해보겠습니다. 클렌징 밤이고요. 피부와 닿는 순간 오일로 변하는 텍스처로 메이크업을 말끔하게 지워주는 클렌징 밤. 한번 열어볼게요. 패키지가 너무 예쁘죠? 이게 이렇게 꽃잎처럼 살짝 펴지고 안에 이렇게 또 문안이 다 가득 들어있어요. 해초에서 추출한 유효 성분이 가득 들어있나 봐요. 음, 마피엘의 첫 번째 에디션 The Ocean 라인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 너무 예쁘다 색깔. 음, 열어보니까 여기 아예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제형을 뜰 수 있어요. 밤 타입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샤베트 제형이거든요. 음, 이거를 손에 이렇게 닿는 순간 지금 완전 오일로 지금 변하거든요. 보이세요? 음, 신기해. 오, 바로 그 덩어리들이 피부에서 싹 오일로 변했어요. 오일이어서 되게 피부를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클렌징 되는 느낌이거든요. 오일 같지만 오일보다는 조금 더 뭔가 보습감도 느껴지고 뭐 굉장히 좋은 제형의 그런 오일인 것 같아요. 클렌징 밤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올리고 음, 벌써 이렇게 녹아내리거든요. 얼굴에 살짝 바른 다음에 음, 음. 되게 피부에 닿자마자 바로 이렇게 샤베트에서 오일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 오일이 굉장히 촉촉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음, 너무 좋다. 피부를 먼저 꼼꼼히 지워주고 이제 포인트 메이크업도 다 지울 거예요. 오, 눈썹이 바로 없어졌어요. 눈도 지워볼게요. 음, 어, 마스카라도 녹아내리네요. 제가 되게 강력한 마스카라를 썼거든요. 근데도 잘 녹아내리는 것 같아요.
포인트 리무버를 따로 안 썼어요, 지금. 근데도 화장이 되게 잘 지워지고 있거든요. 오! 마지막으로 입술. 음, 단번에 지워지네요. 물세안을 하겠습니다. 물세안을 하면서 이렇게 하얘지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얘지는 게 메이크업이 그 떨어져 나가는 과정이라고 제가 연구원님한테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세안을 통해서 이 하얗게 많이 또 롤링을 같이 해주시면 훨씬 메이크업 지우는데 도움이 더 많이 돼요. 클렌징 폼을 따로 쓰지 않고 지금 일자 세안제로 다 마무리한 거예요. 음. 음. 보통 클렌징을 하고 나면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바로 막 당기고 이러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오일 제형 만질 때도 굉장히 보습감이 많이 느껴졌는데 실제로 세안하고 나서도 굉장히 지금 되게 촉촉해요. 저는 바로 이렇게 크림 하나로 좀 진정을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마피엘의 디오션 모닝캄 모이스처 크림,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크림이라고 해요. 수분크림에 이 제형이 다 보이고 있어요. 딱 보기만 해도 뭔가 굉장히 바다가 연상되면서 어, 얼굴에 되게 촉촉한 수분을 가득 채울 것 같아요. 제형은 보신 것처럼 어, 굉장히 오, 보습감이 장난 아니에요. 아까 그 오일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 엄청 촉촉해 보이고 이 묵직한 이 수분감이 이 피부를 싹 감싸거든요. 음, 거의 진짜 팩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보습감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얼굴에 바르니까 더 촉촉해 보이거든요. 목까지 나머지 잔여감을 다 발라주고. 이 수분감 보이세요? 음, 엄청 촉촉해 보인다. 피부가 진짜 되게 이 수분 때문에 엄청 맨들맨들 보습이 되는 느낌이고, 일반 수분크림은 보습 기능은 좀 약해서 오히려 바르고 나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더 건조해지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 크림은 어, 되게 팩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거의 자고 일어날 때까지 어, 그 보습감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피부가 많이 민감하고 이렇게 지친 날에는 어, 이런 진정크림 하나만으로 바르고 그냥 하루 동안 좀 피부를 푹 자면서 쉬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크림인 것 같아서 저처럼 좀 민감성 피부한테는 이런 크림 하나를 바르는 게 여러 가지 제품 다 바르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